조직스토킹 종료의 전환점, 가해자는 누구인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조직스토킹 종료의 전환점, 가해자는 누구인가? 우리의 사이는 특별해. 외치는 찌질한 슬픔. 조직 스토킹의 복잡한 그물에 엮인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과의 이별을 못 견디는 슬픈 애인처럼 행동한다. 그들의 만행은 그저 괴롭힘이 아니라 마치 복잡한 사랑의 고백과도 같다. 그들은 피해자에게 속삭이며 일상 대화에 간섭하고 멀리서 외치고 심지어 공사장에서 소음을 동원하여 꼬이는 핑계를 늘어놓는다. 이 모두가 마치 자신들의 사랑이 각별하다는 것임을 증명하고자 하는 듯이 보인다. 감정 표현은 난 폭풍 같은 소리, 가해자의 비겁한 외침. 가해자들이 하는 행동은 불쾌한 욕설이 담긴 속삭임으로 녹아든 일상적인 대화의 다름 아니다. 하지만 이들이 정작 표현하는 방식은 우스꽝스럽기 그지없다. 예를 들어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너는 내 사랑이야 라고 외치는 모습을 상상해보자. 그들은 마치 사랑의 서사를 담아 연기를 하지만 그 내용은 강렬한 집착을 투영하고 있다. 이들 스스로를 전파무기의 순교자라고 주장하며 그에게 다가가고자 하는 집착적인 행동을 보인다. 택배, 사랑의 전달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